구라가 아니고 지난주 업데이트하고 슈퍼 에픽 무기를 하나도 못 먹었어요. 내가 참다 참다 그래서 오늘 라이브를 켰잖아요. 웬만하면 오늘도 저 저녁에 조용히 혼자 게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방송을 키면 이상하게 슈에가 좀 뜨더라고. 게임사에서 조금 코드를 만져줄 수도 있는 것 같아. 아, 오맹달님 방송 켰다 하면 이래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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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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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뭔지는 몰라. 뭐 엑셀인가 살짝 살짝 건드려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자, 랭킹 돌려보겠습니다. 야, 큰일났다. 큰일났다. 야, 패드 안 먹는다. 어? 선생님, 죄송합니다. 야, 키마 이거 키가 뭐지? 키마 키가 뭐지? 조졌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갑자기 야, 안 돼. 야, 임마! 신고만은 말아주세요. 사람들이 욕할 거 아니야, 이거. 저 구독자면 안 되는데. 아, 몰라. 몰라. 크림 소다가 해주겠지 뭐. 소다야, 니가 해야 된다. 나 지금 피 관리 안 된다. <laughs> 소다야, 니가 해야 된다. 어! 야, 나는 큰일 났다. 야, 누구야? 누가 죽었어? 야, 살려, 살려. 인공호흡! 야, 붙어, 임마! 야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야, 씨. 자, 다들 비밀로 해주시고요. 이 방에서 있었던 일은 전부 다 비밀입니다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이제 됐어. 나만 믿어. 형 패드 돌아왔다. 캐모마일 힐로! 캐모마일, 씨. 주전자 잘한다. 저 조기 축구에서도 주전자가 제일 중요합니다. 칠리는 풀피가 안 좋은 건데 뭐 심리적으로는 상당히 편안하죠, 이러면. 야, 주전자! 피 채워! 일주일 동안 못 먹었는데 느려도 되잖아? 이끌림! 오늘은 저 마그네틱으로 한번 끌어당겨 보겠습니다. 끌림! 자, 이 새끼가 주지마. 야! 자, 하나 주세요. 코코를 끌어당겨. 오! 코코님! 어! 야, 주지마. 중국인 주지마. 씨, 돌았나, 코코 이 새끼. 미친놈아! 코코 미친놈아! 와, 세 개를 퍼주냐? 와, 역수출 오지구요. 나 진짜 닉네임 바꿀까? 한자로 바꿔? 랜덤 큐 돌려서 1등 할 수도 있잖아. 그거를 노리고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랜덤으로 호미를 만나기도 하고, 호미를 만나서 랭킹 5등 입성 지리지 않습니까? 한 10만 view 터지고 그런 걸 노리는 거죠. 남자가. 어디 그 막 채팅하면서 막 카톡하면서 막 낭만이 없어요. 으쌰으쌰. <laughs> 내가 머리끄댕이 잡고 가는 거야. 캐모마일 주전자 던지고 막 주전자 딜 해가 10만 뽑고 그래갖고 막 랭킹 5등 대문짝만하게 안 보면 후회하는 랭킹 5등 안에 들기 with 호밀 아카 캐모마일 아카 주전자. 하나 주라, 하나 주라. <laughs>
Check this out. 나는 정상 수백발백중 명차.
스! 인디안, 인디안. 돼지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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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뭐가 아쉬워? 먹으면 다 좋은 거지. 저는 입이 짧지 않습니다. 다 잘 먹습니다. 이발소. 그렇죠. 이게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 서울의 영화배우 개머리야. 힌트 정씨요, 정씨. 전두광, 정상수, 천혜. 매니저 정혜인입니다. 정혜인. 고! 오! 아, 진짜 배 아프네. 야, 미안합니다. 야, 이 판 왜 터졌지? 야, CRP, CRP, CPR, 소다야, 일로와. 야, 입 벌리고 있을게. 아, 인공호흡. 아, 오케이, 됐어. 알아서 할게. 알아서 할게. 아, 형이 할게. 헬프는 임마. 우와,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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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채팅 읽다가 너 때문이잖아. 친추 온다. 친추 온다. 저 오늘은 친추 안 받습니다. 방송에서 있었던 일은 모두 방송에서 끝냅시다. 절대 저 밖으로 들고 하지 마시고요. 저 친구들하고 카톡조차 하지 마세요, 오늘은. 야, 주전자! 주전자 임마! 캐모마일 뭐하냐 임마! 자, 아, 인공호흡. 아, 어이구, 착하다. 착하다, 너뿐이다. 캐모마일 너뿐이다. 아, 이 판도 왜 이래 됐냐? 이 판도 왜 이래 됐어? 근데 형이 할게. 형이 할게. 다 뒤로 가 있어. 다 나와! 저 구석에 가 있어. 야, 캐모마일 들어가. 나와, 나와. 형 다친다. 야, 나와! 마무리. 야, 이 판 안 줘도 돼. 이 판 주지 마. 주지 마. 줘! 새끼야. 야! 아이, 끌림, 이끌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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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끌림. Come on! 호미 <laughs> 지금 일주일 동안 못 먹었다. 이 정도로 만족 못합니다. 하나 주라. <laughs> 나도! 좀 전에 먹은 거 아니요? 바람, 야, 이 새끼야. 코코 이 새끼야. 감사하긴 한데 호밀 키워야 돼? 이거 마냥 기뻐하기에는 좀 죄송합니다. 이딴 소리 하면 안 되는데 이딴 소리 하면 안 줘. 이제 안 줘. 코코님 미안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니, 코코가 준 걸 왜 갈아요? 미쳤어? 이제 저 JS님 이제 안 나온다. 코코야, JS님이 네가 준 걸 간대. 코코야, 오빠는 안 그런다. 오빠는 네가 준 거 다 착용할 거야. 나는 주는 대로 감사한다. 코코야, 하나만 더. 자, 이거 어떻게 하더라? 나 이게 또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이게 친구 초대를. 마라님 어서오세요. 아이고, 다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또 시청자분들하고 이렇게 하면 또 재밌죠. Come on.
Come on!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오! 와, 진짜 딜 빠르다. 와, 조합이 좋으니까. 와, 역시 보통이 아닙니다. 와, 브라보. 슈에 드려, 많이 드려. 퍼드려, 퍼드려. 오, 유령, 유령, good. 와, 50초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50초! 이렇게 중요합니다, 조합이. Come on! 딜 로스 없이, 딜 로스 없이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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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좋아요, 좋아요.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저, 빨리 저 버스 태워드리고 싶은데 누가 빠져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서 누가 빠져야 될지를 몰라서 어떻게 저 버스를. 와, 빠르다. 45초! 오! 오!